하늘에서 이 소리가 나는 것이 예수님의 인생과 관련하여서 세 번 공식적으로 기록되어 있죠. 세례 받으실 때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가 기뻐하는 자다 말씀하셨습니다. 또 변화산 위에 올라가셨을 때 제자들과 함께, 세 명의 제자들과 함께 올라가셨을 때도 우리 하늘에서 내가 기뻐하는 아들이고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다고 요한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오늘 본문 말씀에 보시면 하늘에서 소리가 납니다. 하늘에서 소리가 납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까. 요 28절만 딱 한정한다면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기도하면 하늘에서 이렇게 소리가 나는구나, 이렇게 28절만 보자면 그렇게 한정하겠지만, 이게 28절로 딱 묶이는 요 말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이다, 이렇게 할 수 없는 것이 그 위에서부터 계속 우리 주님께서 하셨던 말씀들, 말씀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섞여 있죠. 27절 말씀에 보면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 하겠느냐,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해달라, 이런 말도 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과 다 연결이 되는 거지, 그냥 우리가 기도할 때 제일 예쁜 말 할 때만 하나님께서 그때 영광을 받으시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녀들이 부모님께 투덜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언짢아 하는 소리도 낼 수가 있고 신음소리도 내기도 하고요. 그럴 때도 부모의 마음은 한결같이 자녀에게 가 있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 절규 앞에, 그리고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존귀한 하나님에 대한 뜨거운 열망 앞에 하나님께서 반응하십니다. 말씀하십니다. 하늘에서 소리가 나게. 하늘에서 소리가 납니다. 세례 받으실 때는 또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시고 주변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고, 또 변화산에서는 예수님하고 가장 가까이 있던 세 제자가 이 소리를 들었고, 또 여기에서 보면 이 주변에 헬라에서 온 몇 사람, 헬라인 몇 사람, 그리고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사람 가운데서 하늘에서 소리가 나는 겁니다. 우리는 조용하게 동굴 속에서 나 혼자 있을 때, 그러니까 이 검증이 안 되는 거죠. 혼자 조용하게 비몽사몽간에, 그리고 사람하고는 떨어져서 마치 수도자처럼 그렇게 수도할 때, 자기를 단련할 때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무슨 말을 하려고 하냐면, 하늘에서 이런 소리가 났다라고 하는 것에 관심과 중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런 음성을 듣기 위해서 어떻게 했다, 이런 것에 사람들은 집중합니다. 그래서 내가 12년 동안 하루도 거르지 아니하고 아침에 정한수 떠놓고 그렇게 몸을 깨끗하게 한 다음에 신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애썼다. 그러던 어느 날 하늘에서 이런 소리가 났다. 이렇게 말하기 쉽다는 거죠. 그게 유혹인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세 번 하늘에서 소리가 난 것을 요한이 기록하면서 예수님 단독으로 혼자 있을 때 예수님께서 열심히 금식하고 하늘을 향해서 뚫어져라 기도했을 때 하늘에서 이런 음성이 났다 이렇게 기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 주변에 사람들이 있을 때 공식적으로 공개적으로 검증되게 하늘에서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사사로이 들었다고 하는 사람들, 하늘의 소리를 사사로이 들었다고 하는 사람들 전부 다 미워합니다. 자기를 미워합니다. 자기를. 하늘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소리도 미워하고 또 자기도 미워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28절 말씀 참 소중한 말씀인 거죠. 아무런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아주 온전하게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인 거죠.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절대 무너지지 않는 영원한 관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아버지와 우리의 관계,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친히 영광스럽게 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영광스럽게 하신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열심히 첫날, 천일, 천제사, 천번의 제사를 통해서 우리가 새벽마다 올라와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영광스럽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스럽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스럽게 하셔야 영광스럽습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스럽게 하셔야 참된 영광이고 진짜 영광이고 복된 영광이고 최고의 영광이고 영원한 영광입니다.
우리 하나님 영원히 영광 받으셔야 합니다. 누가 합니까? 70년도 못 사는, 80년도 못 사는, 100년도 못 사는 인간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어떤 때는 히스기야 같은 걸출한 아버지가 나왔다가 어떨 때는 그 바로 밑에서 므낫세 같은 아주 완악한 왕이 나와서 이렇게 해거리를 하는 그런 인류의 그 완악한 입술에다가 하나님께서 영광을 기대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영광스럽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는 분입니다. 때문에 빼앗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가로챌 수가 없습니다. 또 한 가지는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다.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이거 우리는 막연하지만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읽어보면 금방 확인하게 되는 거죠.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리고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것. 이미 우리 하나님께서 영광스럽, 과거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그리고 놀라운 천국의 비밀을 가르쳐 주신 그 가르침을 통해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아들을 영광스럽게 하셨고 친히 영광 받으셨습니다. 아들이 말씀을, 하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거기에서 하늘 아버지는 이렇다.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우리 주님께서 늘 들려주셨습니다. 모든 걸 다 말아먹고 돌아온 그 아들을 아버지는 하루도 거르지 아니하고 동구 밖을 바라보면서 밤마다 나가 계셨다. 하나님이 그런 분이시다. 하나님은 사랑 덩어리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끔찍히도 사랑하신다. 그래서 아들을 보내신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하면서 아버지께 영광, 아버지께 영광, 아버지께 영광. 우리 주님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영광스럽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영광스럽게 하실 것입니다. 아들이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을 때, 그리고 승천하셨을 때, 그리고 다시 오실 때 우리 하나님은 틀림없이 영광스럽게 하십니다. 아들을. 그런데 오늘 본 말씀에 보면 그 사건은 하나도 기록되어 있지 않고 그냥 딱 요 말씀만 나와 있습니다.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어떤 것으로 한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표적과 기사로, 나사로를 살리신 그 표적으로 한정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시 오시는 그 재림으로 국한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이걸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세상은 온통 무언가를 특정하려고 합니다. 자꾸 이 나라에서는, 여당에서는 여당이 관리를 잘해서 우리가 이렇게 재난을 잘 극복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야당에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경제가 무너졌다. 10년 전으로 되돌아갔다. 이렇게 말하고요. 전부 다 무언가를 특정해서 책임과 비난을 쏟아내고 있다는 것이죠. 뭐뭐 해야 한다고, 뭐뭐 하면, 뭐뭐 해서, 심지어는 강단에까지 주의 백성들에게까지 너희가 열심히 기도해서 이렇게 무엇을 해서 영광스럽게 되는 것처럼 그렇게 말합니다. 한마디도 그런 말씀 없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 거라. 뭘로 국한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세상은 뭐뭐 해야지만 금메달 주고, 무엇을 승리해야지만 성과금 주고, 무언가를 내야지만 상패 주고, 성공해야지만, 승리해야지만, 이겨야지만, 부자 돼야지만 면류관 주고 개선하게 하고, 소유해야지만, 소유해야지만 조건 조건 따집니다. 주의 백성들, 하나님께서 오늘 주의 전에 부르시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다. 아멘. 오늘 우리의 삶은 하나님 앞에 진정한 기쁨이며 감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광스럽게 하셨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도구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어떤 것도 여기에서 빗나갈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사탄이 그것을 가로챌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하시는데 누가 하나님께 갈 영광을 가로챌 수 있다는 말입니까? 우리 주님 부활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영광 돌리신 건 아닙니다. 우리 주님 삶 자체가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렸습니다. 요한복음 17장 4절 말씀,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구원을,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며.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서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다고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자기의 삶을 통해서 어떤 고난 당하는 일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친구들과 기쁘게 먹고 마시는 것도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아들을 보내신 이유셨습니다. 여러분, 누가 아들을 보내시면서 딱 십자가 죽을 것만 생각하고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겠습니까? 아들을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것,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실 때는 친구들과 사귀고, 그리고 엄마 아빠와 사랑하고, 그리고 제자들에게 가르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해 주시고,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계획이지, 예수님의 인생 중에서 십자가만 딸랑 떼가지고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셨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때문에 우리 주님 그렇게 아버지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완전하게 모든 것을 통해서 드러내신 것이지, 어떤 부분 가지고, 어떤 특정한 것 가지고, 어떤 특별한 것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만 예배만이 하나님께 영광입니까? 이 땅에서 살면 다 엉망진창이고 다 갈기갈기 찢어져 있으면서 세상이 막 미워하고 막 공격하는데, 예배 밖에 와서 여기서 예배 드려야 된다, 그런 간절한 마음 소중하긴 합니다. 이 성전에 올라오고 싶은 그 마음. 그렇지만 일부러 막 더 막 소리를 내는 것 같아요. 평상시는 그렇지 않다가, 평상시는 교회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도 없다가 뭐 세상이 다시 예배 드리는 사람들을 향해서 막 카메라를 들이대니까 더 막 인상을 쓰면서 우리가 마치 예배를 위해서 목숨을 걸었던 것처럼 그렇게 하는, 자기의 삶은 하나도 시민적이지 아니하고 하나도 질서 있지 아니하면서 말로만 목소리 키우는, 하나님께서 성전에서 예배 드릴 때 영광 받으신다, 가정은 아무것도 아니고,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셨습니다. 뜨거운 관심과 강렬한 소원을 가지고 한순간도 하나님의 이름에 누가 되지 아니하도록 그렇게 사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우리 인생의 최고의 가치라고 하는 것을 믿습니다. 이게 진정한 가치인 거죠. 우리 주님 창세 전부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뜨거운 마음으로 늘 충만하셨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세상에 모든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거하기를 우리 주님께서 간절한 마음으로 항상 열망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 무엇을 해야지만 조건적인 그런 영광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영광 받으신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확인하고 감사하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